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코인멘토 영범입니다. 자, 오늘은 빗썸에 원래 상장이 되어 있다가 업비트에 상장을 오늘 진행한 커널다오 코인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어, 커널다오의 보유자분들도 보시면 좋겠지만 이렇게 업비트에 상장하는 코인들의 패턴도 공부를 해두시면 앞으로 어떻게 매매를 할지 좀 가늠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좀 교육자료 느낌으로 가져온 부분도 있습니다. 자, 우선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었고요. 첫 번째로 볼 포인트는 신규 상장 코인이라는 점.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볼 포인트, 매집이 이루어졌었던 코인이었다. 지지부진하게 빠진 코인이 아니었다. 거래량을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가 좀 제일 중요한데 시세를 아직 만들어주지 않은 코인이라는 겁니다. 강력하게 상장가 이상으로 뻗은 적이 사실 한 번도 없었고요. 오늘도 거의 진입했다가 다시 한번 윗꼬리를 말아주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매수하기 괜찮냐 라고 물어봤을 때는 저는 아직 보유라고 생각합니다. 보류. 자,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원래 원체 빗썸이 상장을 많이 하니까 빗썸에 상장을 해 있다가 다시 업비트의 상장 호재로 뜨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업비트의 상장 호재로 뜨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에도 몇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일단 상장을 한다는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상장을 하는 건 결국에 유동성을 늘리는 행위죠. 유동성을 늘리는 행위고, 유동성을 왜 늘리려고 하냐? 첫 번째로는 이제 털어먹고 나가기 위해서 올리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내 물량을 받아줄 사람들이 많아야 되니까. 두 번째로는 다시 한번 매집을 하기 위해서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커널다오 코인 같은 경우에 두 번째 흐름으로 바라보고 있고, 왜 매집이라고 생각하냐면 여기서 털어먹고 나갈 자리가 전혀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나온 물량들의 평균가를 합친다고만 하더라도 오늘의 구간을 훨씬 넘겨줬어야 진짜 털어먹고 나갈 수 있는 차트가 완성이 되었던 거고요. 진짜 털어먹고 나간 코인의 예시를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보여드리고자 하면은, 자, 심퓨처스가 있는데 얘는, 얘도 이제 이날 상장을 하면서 엄청나게 뛰었던 코인이거든요. 근데 커널다오와 무슨 차이가 있냐? 얘는 시세가 이미 한번 나왔던 코인이었다는 거죠. 자, 팔 점 육 원부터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이미 삼십칠 원까지 거의 네 배 정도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한번 쭉 빠지다가 나머지 물량을 이날 상장을 통해서 한번 쭉 올려서 위에서 팔아먹고 다시 한번 이렇게 팔아먹었으니 내려가고 있는 거죠. 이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의 경우 설거지의 흐름이 맞습니다. 그런데 커널다오 같은 경우에 똑같이 업비트를 상장을 했어도 조금 다른 흐름을 보였죠. 그래서 시세가 나온지 안 나온지를 지켜봐야 된다. 자, 그럼 이런 코인 같은 경우에 앞으로 어떻게 되나 라고 했을 때 우선은 매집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밑꼬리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밑으로 빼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물량을 싸게 사야 되기 때문에. 예전에 코인 하셨던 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상장을 하고 나서 그냥 위로 위로 다 사버리면서 매집하는 흐름이 나오는 경우도 분명히 있었어요. 근데 요새는 그렇게는 잘 진행을 안 하고 한번 올렸다가 그 다음에 다시 뺐다가 올렸다가 뺐다가, 실제로 이날도 엄청나게 많이 하락이 나왔었죠. 이렇게 상장이 나오기 전에. 그래서 다시 한번 뺐다 올렸다 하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보셨던 심퓨처스의 경우에는 매집이 이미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상장에서 유동성만 가져가고 물량을 다 떠넘기고 나간 거죠. 실제로 신퓨처스 지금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는 건 아마 신퓨처스 사신 분들 중에 이날 사신 분들이 제일 많을 겁니다. 이날 세 번째 날에, 상장 세 번째 날에 사신 분이 제일 많을 거예요. 어, 앞으로 더 가겠다. 혹은 이날도 엄청 사셨겠죠, 사실 올라갈 때. 근데 이렇게 올라갈 때 사는 매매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왜냐? 설거지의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매집을 마쳤으면, 아니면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 이러면 욕심 없이 정리하고 나와야죠. 그래서 이렇게 쭉 빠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갈 거냐 하면은 그건 좀 어렵죠. 시세가 이미 두 번이나 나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우리가 올라갈 때, 특히나 신규 상장 코인 같은 경우엔 매집이 아직 안 된 경우가 많으니까, 매집이 끝나지 않은 경우가 많으니 반드시 좀 빠져주고 있을 때, 빠져주고 있을 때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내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하락이 한번 나와줄 가능성이 크거든요. 사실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다가 한번 또 매집하고 또 하락이 나와주다 매집하고 이런 흐름을 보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띄워줄 때 잘 정리를 하고 밑에서 다시 한번 잡고 이런 발라먹기 매매가 좀 필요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물리신 분이라면 사실 내일 정도, 내일 정도에 하락이 한번 더 나올 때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서 평단가를 좀 낮춰둔 다음에 다음 매집봉이 나올 때 정리를 하는 게 좋겠다. 사실 매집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들고 가는 건 좀 위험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다시 한번 갑니다. 빠졌다라고 해서 뭐 상장하고 빠졌다라고 해서 전혀 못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한번 빵 띄웠을 경우에는 무조건 팔아야 되는 사태가 나오는 거죠. 다음 날에 얼마나 빠질지 모르니까. 근데 윗꼬리가 나왔을 때는 다시 한번 내렸다 올려줄 거니까 매도를 어디서 잘 하냐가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할 거고요. 채널의 방향성이 많이 바뀌어서 어색한 부분도 있는데 앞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코인멘토 영범이었습니다.